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영입니다. 먼저 광주 지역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. 구일 밤 광산구 비하동에서 발생한 주택 화재입니다. 주택 외부 조명 연결선에서 시작된 불은 주택 삼십삼 제곱미터를 태우고 십칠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. 화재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한순간에 보금자리를 잃게 된 베트남 부부를 돕기 위해 광산소방서는 이불 등 긴급 구호물품 등을 전달하고 광산구청에 임시 주거시설이 마련될 수 있도록 협조 요청했습니다. 다음 날인 십 일 광산구의 한 세탁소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. 세탁물에 남아있던 석유계 세제에서 발생한 유증기가 고온의 건조기 내부에서 불꽃을 일으켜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. 이 불로 건조기와 보관 중인 의류 등이 불에 타 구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. 고온의 열기로 작동되는 건조기를 사용할 때는 신중한 세탁물 선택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컨테이너 사무실에서 발생한 난방기구 화재 사고입니다. 전기난로에서 발생한 복사열이 주변에 있던 의자 등 직기류에 누적돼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. 북부소방서는 전기난로를 켜둔 채 외출했다는 관계자 진술을 빌어 취급 부주의로 화재가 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창문 밖으로 시커먼 연기가 쏟아져 나옵니다. 십삼 일 북구 도암동에선 서랍장에 넣어둔 마이크 전원선에서 화재가 발생해 내부 집기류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칠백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. 화재가 발생하자 차량 열세 대, 소방관 서른두 명이 출동해 십삼 분 만에 진화했습니다. 광주소방 소식입니다. 화재 등 각종 재난 현장에서 환자 상태에 따른 중증도 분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. 일일구 구급대원들이 재난 현장 중증도 분류 모의 훈련을 진행했습니다. 지난 십팔 일 광주 동부소방서 구급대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특별한 교육훈련을 진행했습니다. 구급대원들은 광주의 한 요양병원에서 대형 인명피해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하고 일, 이 차에 걸쳐 환자 상태에 따른 중증도를 분류하고 현장 응급의료소에선 환자별 응급조치가 이루어집니다. 응급조치가 끝난 후엔 이송 가능한 병원으로 옮겨집니다. 이 훈련을 실제 현장이 아닌 소방서 내부에서 소형화된 훈련 장비를 활용해 중증도 분류와 현장 응급의료소 운영 등 구급대원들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이번 모의훈련에는 광주 지역 오 개 소방서 구급대원 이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훈련에 참여한 구급대원들은 각 분야별 임무 수행에 필요한 정보를 교환하고 미흡한 점에 대한 토론도 이어졌습니다. 광주소방안전본부는 모의훈련 과정을 영상으로 제작해 각 소방서와 소방학교 등 일일구 구급대원 교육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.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멋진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